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TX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STX를 지난주에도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죠. 그 영상의 내용은요, 한 가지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지금은 단기적으로 내가 나올 수 있는 가격을 찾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추가 매수 구간을 잡자. 그리고 나서 추가 매수 이후에 상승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보유해야 되는지, 그리고 보유하기 위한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매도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매도 관점을 왜 잡게 된 건지 그 내용을 제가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신주인수권이 들어올 겁니다. 신주인수권은 들어오자마자 등락에 관계없이 매도하고 보는 겁니다. 이 내용은 변하지 않는다. 상승하는 거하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있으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내용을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STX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고 갈게요. 요 내용인데, 자, 보세요. STX 페루, 브라질 리튬 광산의 투자, 개발 판매권을 확보. 요 내용입니다. 9시 56분에 진행이 됐고 상승폭을 지금 강하게 키워서 12,280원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단기 보유 전략의 매도 구간이 최대 12,500원입니다. 12,500원. 그리고 최저 밴드를 잡아드리는데 12,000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매도 구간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린 내용 중에 뭐가 있었느냐, 요 내용입니다. 신주인수권은 매도한다. 무슨 이야기겠어요? 증자 받지 마세요. 왜? 아니, 얘네 증자를 받겠대요. 이 증자를 한다는 내용이 제 그냥 내용을 확인시켜 줄게요. 이거는 다시 봐도 빡이 치는데, 자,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요 내용인데 유상증자 결정에 들어가 보면 운영자금 그리고 채무상환자금, 그쵸? 290억, 250억 합쳐서 얼마? 550억 정도가 되겠죠. 요런 이 막대한 자금을 주주들한테 뺏어간다는 겁니다. 왜 뺏어가냐? 증자 결정을 했거든요. 누가? 요놈이. 그쵸? 요놈이 한 겁니다. BC 머큐리. 요놈이 혼자 결정한 거예요. 아니, 주주들한테 돈을 뺏어서 회사 운영을 하고, 빌리는 것도 아니고 회사 운영을 이렇게 하고 기존에 있던 부채까지 갚겠다? 이런 고금리 상황에 말도 안 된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상승이 나온 이유를 따져보더라도 리튬 광산에 투자한 성과가 나오고 있다. 자, 요 내용인데 STX는 리튬 광산 개발 및 정광 트레이딩을 위해 페루, 브라질 현지 파트너와 3자 협약을 체결했다고 13일 밝혔다. 오늘이죠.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STX는 2천만 톤의 매장량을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 페루 리튬 광산에 대한 지분 투자를 진행하기로 했다. 참 안 됩니다. 안 돼요. 이런 거 보고 매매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자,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STX가 지금 이렇게 하락을 보인 건 기대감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무슨 기대감? 조선 업황에 대한 개선 기대감. 그러면 조선 업황이 망가졌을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조선 업황은 계속되는데 조선 업황에 대한 부분은 어디서 작용을 받게 되냐? STX 중공업입니다. STX 중공업은, 그쵸, 상대적으로 덜 오르기도 했지만, 그쵸? 상대적으로 덜 빠졌죠. 그리고 시세가 강하게 진행됐었던 요 구간 보세요. 물론 저가부터 신고가를 만들고 추가적으로 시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그리고 8월 말에 굉장히 큰 폭으로, 그쵸? 한 100% 이상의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발생을 했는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는 구간까지 거치고 나서, 그쵸? 그린 로지스하고 분할을 해버렸고요. 분할하고 나서 기대감이 꺾이면서 꺾였는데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증자가 나왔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저항권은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장기 평선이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반등이 나올라 그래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추가적 시세를 위해선 정배열 구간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정배열 구간으로의 전환은 최소한 그쵸? 60일 이동평균선의 고가가 낮아지는 상황이 발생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미, 그쵸? 한 달 반 정도의 추가적인 횡보 구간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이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를 띄우는 건, 그쵸? 오늘 상한가를 가더라도 내일 고가에 바로 털어야 되는 그런 가격대가 왔다는 거고요. 전 개인적으로 내일 오늘 상한가를 갔지만, 그쵸? 신고가를 가고 나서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역배열 구간에서 이렇게 강력한 반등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매도하고 본다. 이 구간에서 물타기를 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이 물타기를 한 사람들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증자에 대한 신주인수권이 들어올 텐데 그 부분도 매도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종목이든 역배열 구간에서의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고가의 매물 맞게 되어 있고요. 그게 장기 이평선 이하에 있다. 그럼 장기 이평선을 기준해서 매도 구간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게 어디까지예요? 12,500원 전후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도, 단기 보유 전략은 뭐예요? 2주 안에 내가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가격대. 그쵸? 고가가 어디였다고요? 12,500원이었다. 그쵸? 지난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 기준돼서 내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가 어디예요? 지난주에 나왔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 매도 가격 이후에 선주로 이동하는 내용을 제가 담아서 왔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디테일한 내용을 담을 수 있겠지만 이미 반등이 나왔고요. 30% 정도, 그쵸? 상한가에 달하는 이 반등이 나왔고, 이 상한가 구간에서 내가 체크를 해야 될 내용은요, 한 가지 내용만 딱 보세요. 무조건 추가적 시세가 존재할 수 있는가? 추가적 시세는 신고가를 달성해야 된다. 첫 번째 단계는 뭐예요? 정배열 구간이다. 근데 지금 STX는 정배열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역배열입니다. 그렇죠? 역배열에서는 고가에서 매물을 맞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미 상한가 이후에 내일 만약에 갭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고가는 62평선까지가 되겠지만 62평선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2만 원까지 올라가야 돼요. 한 100% 정도 상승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쵸? 이런 추정한다는 내용으로 인해서 여기 보세요. 추정한다. 그리고 투자한다. 요런 내용. 아니, 운영자금이 없어서 550억을 빌리는 그런 기업한테, 그쵸? 투자한다고요? 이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쵸? 그럼 남의 돈 빌려서, 아니지. 남의 돈 빌리는 게 아니지. 남의 돈 뺏어서 투자하고 주가 띄우고 또 뭔 짓 하려고. 이거 만들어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들어준다고 하더라도 개인들 털어먹을 생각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STX는 다음 정배열 구간 지나서, 그쵸? 왜? 조선업황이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는 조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친환경 선박 위주로 지금 선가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강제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STX는 기간 조정을 충분히 보내야 되고 기본적으로 한 달 반 정도의 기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 구간까지 오늘 반등이 나온 부분은 무조건 매도 구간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을 보낼 때까지는 이제는 손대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신주인수권이 들어올 테니까 신주인수권은 매도하고 본다. 자, 그리고 끝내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그쵸, 내가 너무 고가에 잡혀 있어서 잘 안 되겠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단기 보유 전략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자, 요 내용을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내용이 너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STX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제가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왔으니까, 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STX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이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다시 조정폭을 키워야 되는 구간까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에 추적을 해야 되는 그 과정이 필요한데, 그건 멘탈이 안 잡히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방에서는요, 제가 종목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 자, 11월 13일 보이죠? 오전 8시 48분, 오전 8시 51분, 오전 8시 55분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칩스앤미디어부터 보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 보면 지금 보합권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장중 고가가 몇 프로예요? 17%. 그렇죠. 18%에 달합니다. 장중에 12%대의 수익 구간에 있었고요. 내가 고가에서 음봉을 확인하고 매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5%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치? 충분히 가능합니다. 장중 12%의 등락을 장 시작 전에 잡을 수 있습니다. 뭘 봤을 때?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봤을 때. 근데 칩스앤미디어는 반도체 종목인데 오늘 반도체 종목, 뭐 한미반도체나 이런 종목들이 안 좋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부분을 공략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확실하게 돼 있기 때문이고요. 멘탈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다음 종목 봅니다. 오파스넷. 오파스넷도 보면 자, 지금 1.2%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시가, 그쵸, 보합권 출발했으니까 뭐 거의 뭐 매수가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코스닥 기준에서 1.7%가 빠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쵸, 칩스앤미디어는 장 초반에 18%까지 상승을 했고요. 오파스넷은 보합권에서 등락 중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 시세가 가능하지만 모멘텀이 필요하겠죠. 먼저 신고가를 만들었으면 뒤에 모멘텀을 확인한다. 그게 뭐예요? 내년 총선이 있습니다. 한동훈 관련주인데 한동훈 장관이 내년에 뭐 총선 나올지 안 나올지 제가 어떻게 압니까? 모르죠. 근데 정치 쪽에 보실 때는요, 내가 지지하는 정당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그런 부분으로 보지 마시고요. 양당에 대한 모든 걸 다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어떻게 이야기를 드렸느냐. 자, 요 내용 보시면 됩니다. 오파스넷이 그쵸 상승할 때 16,460원 거의 뭐 비슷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오전 10시 11분, 지금 1시 6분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자, 오파스넷 오늘 시초가 종목입니다. 한동훈 관련주다. 내년 총선이 있습니다. 총선이 지나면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선거가 임박해 있을 때 이슈가 되는 후보군이 재편될 수 있지만 큰 움직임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게 선거의 스케줄이죠. 그렇죠? 정치 테마는 선거 일정 중 대선을 앞두고 스케줄에 맞춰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된다. 국민의힘 쪽과 그리고 거기서 이슈가 되는 건 한동훈 장관 그리고 민주당 쪽에 그쵸 주식을 동시에 보유하는데 거기서도 내가 얼마에 매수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양쪽에 대한 모두 공략을 했을 때 그래야 양쪽으로 다 수익을 보죠. 전 정치 이런 거 잘 모르겠고요. 그냥 내가 돈 벌면 그게 왔답니다. 그게 뭐예요? 양쪽에서 누가 이기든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이다. 반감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전 그런 거 모르겠고 제가 돈 벌면 그게 왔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내용을 보시면 그중 오파스넷은 계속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한동훈 관련주로 포함되어야 하고요. 아직 매수하는 구간은 아니다. 근데 시초가 종목은 뭐다? 단기. 그쵸? 당일날 사서 당일날 매도하는 단기. 그쵸? 포트폴리오 구성에 초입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한동훈 플러스 국힘 일부 민주당 후보 관련해서 정치 쪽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양방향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필요하다. 오늘이 시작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내용을 그쵸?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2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쵸? 신고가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뭐 AP 위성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 한번 보면은 뭐 지금은 이 고가에서 시장이 안 좋으니까 매물 맞고 떨어졌는데 그쵸? 고가가 몇 프로예요? 15%. 그쵸? 14.75니까 15%라고 보면 되겠죠? 15% 정도니까 내가 고가에서 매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걸 확인해도 몇 시에 나갔습니까? 8시 55분에 나갔다. 이렇게 내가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폭을 내가 만들어 놔야 되는 겁니다. 그쵸? 이런 내용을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물론 뭐 오늘 뭐 10%, 20% 상한가 가는 종목 이런 걸 잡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어떻게 매일 잡습니까? 그러면 벌써 재벌됐겠지. 그쵸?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매는 이런 기본적인 신고가 이후의 시세 그리고 반등 구간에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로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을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멘탈이 안 잡힙니다. 어디에 매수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종목을 다루기 때문에 제가 딱 오늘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지면 종목이 내가 원하는 만큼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내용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STX 지금 매도하는 겁니다. 상한가 갔을 때 내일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지만 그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빠져나올 수 있는 물량을 빼고, 그쵸? 지금 반도체 조정받습니다. 반도체 종목으로 들어가서 시장의 주도주로 옮겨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반등이 나오지 않았을 때 생각하는 거고, 지금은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럼 거기서 내가 체크할 수 있는 내용을 바로바로 체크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계좌를 만들어갈 수 있는 내용을 내가 계속 만들어가야 된다. 그게, 그쵸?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의 첫 번째 단계가 되고, 무엇보다 시세는 가격이 가장 우선합니다. 즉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모멘텀보다 가격이 우선하기 때문에 STX가 10배 오른 부분, 이런 부분 참고해서 지금은 매도 구간으로 잡아야 되고, 무엇보다 고가에서 내가 이 매수가 되었기 때문에 못하겠어요. 그쵸? 매도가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럼 제가 멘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리에 대해서, 가격을 어떻게 잡는지 원리에 대해서 파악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면 제가 요 내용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상증자 들어오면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증자 받지 마세요. 얘네들 빚 갚는데 내 돈 보태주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STX 많이 빠졌는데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반도체 종목이 훨씬 더 많이 갈 거고, 그리고 이제 시작점에 있는 바이오 섹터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모두 힘내시고요. STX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